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윤입니다. 저는 방금 막 온라인 오전 수업을 끝냈고요. 이제 약 2시간 정도 점심시간이 있는데 시차가 있어서 지금 한국은 막 새벽이 다 된 시각이라 이제 다음 수업까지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Q&A를 키게 되었어요. 제가 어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다음 영상 뭐 올릴까요? 라고 이렇게 포스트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유학 관련 Q&A를 찍어달라고 요청을 주시더라고요. Get ready with me 제안도 많았고 이제 What's in my backpack? 내 가방에는 뭐가 있나? 이런 질문도 되게 많았고 뭐 이제 메이크업 이런 거 되게 많았는데 세보니까 유학 관련해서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Q&A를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제가 유학에 가게 된 계기와 그리고 그 이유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쭉 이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셨어요. 일단 저는 유학에 처음 가게 된 계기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명확하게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 기억을 이렇게 맞춰서 생각나는 건 제가 중학교 1학년, 2학년 이렇게 시험을 봤었는데 1학년 때는 자유학년제를 했어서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것보단 수행평가를 많이 받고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그때부터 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시험 볼 때 공부에 욕심이 너무너무 많았어서 시험 한 달 전부터 독서실에 새벽 2시까지 짱 박혀있고 휴대폰 엄마한테 내고 학원 끝나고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새벽 2시까지 했던 그런 기억이 아직도 저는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밥도 걸러가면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항상 제가 기대했던 만큼 점수가 못 미쳤던 것 같아요. 좀 성격이 되게 가만히 못 앉아있고 좀 덜렁거리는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서 항상 실수를 했고 항상 제가 원했던 점수만큼 못 나왔어요. 저희 엄마도 그걸 되게 안타까워했고 제 스스로도 실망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런 이유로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좀 힘들어할 때 저희 엄마가 딱 추천을 해주셨어요. 유학에 가보는 건 어떻겠냐고. 이제 아무래도 제 성격이 좀 활발하고 외향적이고 사람이랑 소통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좀 이렇게 발표 좋아하고 제 주장이 굉장히 또렷하기 때문에 좀 엄마가 미국 교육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저한테 제안을 해주셔서 제가 미국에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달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 달에 학교를 다니는 동안 너무너무 미국이 마음에 든 거예요. 진짜 미국 친구들도 좋았고 하는 프로그램도 너무 좋았고 host parent들도 너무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미국 교육제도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가만히 앉아서 외우고 뭐 공식 외우고 주입식 제도 이런 교육보다는 아무래도 자기주도 학습이 강하더라고요. 내가 답을 찾아가고 내가 이런 해결책을 좀 내고 근거나 이런 것도 다 내가 내고 발표하고 토론하고 친구들이랑 의견 이렇게 제안하고 받아치고 이러면서 좀 목표점이나 그런 거에 도달하는 것도 너무 멋있고 그냥 미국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공부하는 분위기도 좋았고 그냥 미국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 단기간 동안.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서 엄마, 나 그냥 여기 더 있겠다 해서 엄마가 나는 너 유학 갈 때부터 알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엄마는 제가 아마 유학 가기 전부터 좀 제 성향을 많이 아시니까 더 있겠지? 약간 이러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쭉 미국에 유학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도 옛날부터 정말 정말 요청이 많았는데 언니 기억에 남을 정도로 심했던 인종차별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이거는 정말 다 case by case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기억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제가 사는 도시가 아시아인이 뭐 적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주마다 다르고 학교에 따라 다 다를 것 같고 그냥 이건 정말 다 개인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이런 걸 수도 있고 뭐 완전 이런 거 하나 없이 진짜 완전 고정관념으로 뭐 차별을 하는 외국인도 어디에는 존재를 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제 기억이 없으니까 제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중국인 친구들한테 뭐 너 인종차별 나 뭐 겪은 적 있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친구들은 꽤 있더라고요. 카페를 간다든지 쇼핑몰을 간다든지 했을 때 지나가던 미국인이 눈을 이렇게 하고 간다든지 이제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한다는 게 이제 아시아인을 좀 모방하는 그런 인종차별적 태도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고 간다든지 아니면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나서 너네 국가로 돌아가라든지 이렇게 좀 기분이 상하는 말, 감정이 상하는 말을 많이 좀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인종차별이 있으면 뭐 당연히 유학이 조금 힘들어지고 가족들도 보고 싶어지고 그럴 것 같은데 이런 거를 또 한번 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하고 약간 그런 본보기가 된다고도 제 친구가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laughs> 되게 좀 그랬습니다. 세 번째 질문도 예전부터 정말 정말 요청이 많았던 질문 중 하나였어요.
세 번째 질문은 언니, 미국에는 실제로 동성애자가 존재하나요? 이제 뭐 동성애자가 있으면 어떻게 같이 생활하나요? 약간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았어요. 이거는 제가 좀 자유롭게 대답을 드리기에도 예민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좀 논란거리가 될 수 있는 토픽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생각을 좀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뭐 저도 정확히 알지는 못해요. 뭐 이런 질문들은 저보다는 사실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더 <laughs> 잘 알고 계시니까 유튜브에 쳐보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 저는 뭐 확실한 정보도 없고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뭐가 예민하고 굉장히 지금 말하면서 되게 조심스러워서 네, 어쨌든 그렇고, 네 번째 질문. 언니, host parent랑 뭐 학교나 이런 건 어떻게 구하셨어요? 라는 유학 관련 질문인데, 저는 중간에 유학원을 거쳐서 유학에 오게 되었어요. 이제 유학원의 이름은 제가 따로 언급을 해드릴 수는 없고 그냥 그 유학원에서 학교랑 그리고 이제 host parent를 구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제가 진짜 시도 때도 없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오랫동안 너무 예전부터 받아왔던 질문이에요. 언니, 유학 가시기 전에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영어 어떻게 지금 그렇게 잘하세요? 1년밖에 유학 안 했는데 발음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이렇게 다 제 영어에 관련된 질문들이었는데요. 이거는 정말 제가 말씀드릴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계속 찍고 계속 찍다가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가 버리니까 좀 이렇게 추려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는 넷플릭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영어 앱을 통해서 공부를 했던 건데요. 저는 일단 넷플릭스 이렇게 영화나 뭐 드라마 보는 걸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진짜 영어뿐만이 아니라 한국 그냥 드라마나 한국 영화도 정말 넷플릭스로 자주자주 애용을 했고, 그냥 이렇게 뭐 보는 거를 너무 좋아하고 진짜 여가 시간에는 그렇게 시간만 보낼 정도로 진짜 약간 집순이에다 완전 이렇게 영화 보는 걸 좋아하는데, 영어를 공부할 때 좀 내가 좋아하는 거랑 같이 이렇게 연계시켜서 하면 되게 재밌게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넷플릭스로 이제 처음에 영어 영화를 봤어요. 영어 영화를 봤는데 진짜 귀에 들어오는 거 하나 없고 자막 없이는 도저히 못 보겠는 거예요. 그래서 자막을 하고 봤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한국 자막은 절대 절대 안 돼요. 아무리 오디오가 영어라고 하더라도 자막이 한국어면 어쩔 수 없이 저희의 시선은 자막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어 영화나 뭐 드라마를 볼 때 아무리 좀 영어를 못하거나 뭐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영어 자막으로 보려고 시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시도를 한두 번 해보다가 아, 나 진짜 너무 이해 안 된다. 아, 나 진짜 안 되겠다. 그러실 때는 한국어 자막으로 잠깐 잠깐 바꿔서 이해 안 되는 부분만 잠깐 잠깐 바꿔서 한국어 자막 보시고 아, 이런 상황에는 이런 영어를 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한국어 자막을 보시면서 한 한두 번 영화나 이제 드라마를 다 시청을 하시면 어느 정도 내용이나 뭐 스토리가 이제 머리에 들어올 수 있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시기가 오면 바로 영어 자막으로 한 번 더 봐요. 저는 그래서 한 영화를 한 세네 번 본 것 같아요. 한국어 자막 한 번 하고 영어 자막 두 번, 아니면 뭐 어려운 거는 한국어 자막 두 번 하고 영어 자막 한 번, 이렇게 반복 과정을 통해서 영화를 한 네 번 보는 것 같아요. 영화 한 번, 네 번을 보면 좀, 아, 약간 들리는데? 이런 좀 약간 환상? 약간 이런 게 생겨요. 이제 실제로 들리진 않는데 약간 그래도 영화에서 쓰는 그런 좀 반복되는 단어나 텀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게 귀에 들리면서 좀 막 눈이 트이게 되더라고요. 반복 학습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넷플릭스로 공부를 또 해봤고 이제 좀 나 이제 귀 트였다, 아, 나 이제 좀 들린다 하시면 바로 영어 자막으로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여러 개의 영화를 이제 그렇게 한국어, 영어 자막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봤다가 이제 귀가 들린다고 생각이 딱 들었을 때는 영어 자막만 켜고 봤어요. 한국어 자막은 이제 절대 켜지 않고 영어 자막을 무조건 보려고 했습니다. 이해가 안 된다면 그냥 이제 15초 전으로 돌아가서 계속 반복 반복해서 보면 아, 약간 이래서 이 영어를 쓴 건가? 아, 약간 이래서 이 단어를 쓴 거겠지? 이렇게 좀 유추랑 추측을 해가면서 보면 또 이해가 너무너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몇 개월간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한다면 이제 영어 자막 없이 무조건 오디오로만 공부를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지금 오디오로만 이제 듣고 영화나 드라마를 시청을 하고 있고 정말 이해가 너무너무 잘 돼요. 이게 약간 자랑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반복 학습하시면서 좀 이제 천천히 이렇게 좀 단기간 말고 장기간으로 시간을 잡으셔서 이렇게 복습하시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면 금방 영어가 또 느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좀 영어가 많이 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앱을 사용한 건데요. 제가 아무리 유학생이라고 해도 아직 1년 차밖에 안 됐고 저도 모르는 영어 단어나 구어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저도 아직 공부를 이렇게 쭉 하고 있어요. 뭐 넷플릭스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좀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저는 단계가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영어 책 같은 것도 많이 봐요. 아무래도 뭐 영어 책을 읽다 보면 좀 이렇게 진짜 좀 고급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나 아니면 되게 좀 아, 나 이 정도면 영어 좀 잘해 약간 이렇게 <laughs> 티낼 수 있는 그런 term들도 되게 많아서 책 읽는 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책을 읽으면 좀 이제 시험이나 이런 퀴즈 이런 거 볼 때 좀 이렇게 내가 봤던 단어도 많이 나오고 좀 문맥상 이렇게 좀 이해가 되고 약간 이 문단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이해가 많이 되는 그런 요소들이 책에 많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영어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은 책 많이 읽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여기서 좀 영어를 처음 배우시거나 아직 영어를 많이 모르시는 분들은 약간 책도 일단 읽을 줄 모르고 이제 뭐 발음 이런 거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데 약간 어떡하지? 이렇게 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앱이 하나 있는데요. 100% 뉴욕 리얼리티 현지 영어라는 그런 앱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거짓말도 하면 좀 티가 나고 여러분들께는 솔직해지고 싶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광고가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실제로 수강 이제 강의 영상을 받고 제가 직접 이렇게 수강을 신청을 해서 수강을 하고 이제 후기도 제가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렇게 보면서 좀 단점도 많이 알아보고 또 장점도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이게 정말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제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앱이에요. 제가 만약에 이 앱을 어렸을 때 알았으면 저는 돈을 내고 사용을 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중에 있는 학원이나 뭐 다른 어플들은 좀 어느 정도 영어 기초를 알고 계시는 분들께 타겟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나는 진짜 영어 발음 하나도 모르고 아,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미국 문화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런 상태에서 학원 이런 걸 다녀서 효과를 보겠어요. 그쵸? 이 다락원에서 운영 중인 이 영어 프로그램은 정말 영어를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부터 영어를 많이 알고 싶고 글로벌까지 좀 진출하고 싶으신 이 모든 층의 타깃들에게 다 맞는 그런 영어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광고인가 아닌가를 떠나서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현실적으로 그리고 또 사실적으로 좋고 효과적인 앱만 추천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며칠간 제가 직접 강의를 수강을 해봤는데요. 저는 뉴요커의 생활 영어 표현을 수강을 했어요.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영어 자막과 함께 영상을 보고 그리고 그 영상 안에 있는 표현과 문화 차이를 설명을 듣는다는 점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점 때문에 문장 이해도나 그리고 활용도가 더 높아지는 것 같았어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어 발음도 들으면서 따라할 수 있어서 나왔던 구문들을 보다 속도감 있게 그리고 또 이해력 높게 익힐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주요 표현은 shadowing 연습이 가능해서 복습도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뉴요커의 생활 영어 표현을 수강을 했어요. 정말 기본 회화부터 감정 표현, 여행 영어까지 다양한 수강 과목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듣고 싶은 카테고리를 선택하시고 한 번쯤 들어보시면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방금부로 제가 신청한 모든 영상의 수강을 마쳤고 저는 총 세 패키지를 신청을 했어요. 어떤 건지는 제가 자막으로 정확하게 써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지금 한 2, 3주째 수강을 다 해보고 이제 어떤 점이 좋은지 어떤 점이 안 좋은지 어떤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는지 이렇게 정말 곰곰이 공부를 해봤어요. 영어를 정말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분들에게 제가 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앱이에요. 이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잘 생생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구사가 되어 있고 되게 발음 같은 면 그리고 문장이나 뭐 단어의 어원이나 문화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잘 알려줘서 정말 자세하게 처음 딱 배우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저같이 좀 유학생활을 오래오래 하셨거나, 아 뭐 나는 오래오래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좀 영어를 하실 줄 아시는 분이나 충분히 소통이 가능하신 분들에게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강의 특성상 아무래도 좀 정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포커스가 맞춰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들어서 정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는 앱입니다. 제 인스타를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라이브에도 몇 번 언급을 했었어요. 이제 이때 언급을 했었을 때는 제가 광고하고 하겠다고 하기 전에 이제 강의 수강을 받고 제가 직접 공부하기 시작했을 막 그때였는데 그때 정말 한두 번 듣고 너무 괜찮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언니 뭐 언니는 유학 가기 전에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언니 처음인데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제 이 다락원의 100% 뉴욕 현지 영어를 추천을 해드린 기억이 몇 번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도 아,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제 Q&A 영상이 뭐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영어를 뭐 잘하고 싶으신 분들, 뭐 아니면 항상 유학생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